Hello, everyone. 투몽의 오산, 오산.
엠셀이에요. 안녕하세요. 저희 엠셀, 저희 투몽입니다.
예.
예.
오랜만에 글쎄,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네, 저희 오랜만에 만났어요. 예.
예.
정말 만나기가 참 힘들었어요. 어,
예, 몇 개월, 아니, 몇, 삼 주, 사 주인가?
아, 사 주 만에 만난 것 같고요. 예, 사 주 만에 컴백했고요.
예.
저희들.
예, 저희, 예.
예, 아, 저희 지금, 이제 저희, 저는 이제 제, 저 집으로 가는 중이고요.
예.
여기는 저희 집으로, 저희 집이고요.
저는, 아,
예. 음.
저희, 아, <laughs> 니들 동네지. 예, 저희 동네고요.
나, 저, 저, 저희 동네고요. 예. 예, 저희 동네고요. 네, 어, 지금 어디, 지금 한 사 주?
예.
아, 사 주, 사 주 만에 우리가 컴백을 하는 거네요.
어, 어.
어, 컴백한 지가 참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 우리가, 저희가 모이는 것도
네, 설날 때, 설날 때, 설날 때도, 설날 때문에 힘들었고, 예, 그래서, 그랬었습니다.
설날에도 못 만나고요. 예. 그래서, 음, 그래서 좀 만나게, 만나기 있는 거 좀 힘들었던 것 같고요. 예.
예, 서로,
어, 솔직하게 말하면요, 어, 어, 오상이랑 저랑 시간이 안 맞아서, 그러, 아, 안 맞아서 안, 안 모인 거고요. 예, 그럼 여러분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예.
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
예.
어, 우리는 하고 싶은 말씀을 좀, 아, 드리고 싶어요. 예.
아, 여기 컴백하는 게, 그렇게 쉽지, 쉽, 참, 참으로 힘들, 힘들었, 힘들었습니다, 진짜.
어, 참 힘들었고요. 예, 첫 번째는, 아, 좀 하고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구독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
솔직히, <laughs>
어, 오선의 구독자가 좀 많이 늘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어, 저희가 사주에, 사주에마다 컴백하는 만큼, 어, 사랑과 관심만 부탁드렸으면 좋겠고요.
예,
세 번째는, 어, 음, 열심히 앞으로 열심히 방송할 테니까요. 예, 지켜봐 주시고요. 예, 예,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예.
예.
예, 그리고, 액시몽, 그리고 액시몽, 액시몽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끝이고, 끝이고요.
액시몽 신곡.
네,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요. 예.
예, 액시몽 신곡 뭐지?
예.
액시몽 노래가, 액시몽 신 앨범, 신, 신곡 앨범 뭐, 뭐죠?
음. 플라워 구고요. 예. 지금까지, 지금까지 하셨고요. 예. 아, 마, 엠씨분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저희도 많이 사, 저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술탄. <laughs> 왜 이렇게 술타냐?
예.
<laughs>
저도, 저희, 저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예.
좀 시간 너무, 너무, 플라워, 아, 전에 엠씨 신곡 플라워 구고요.
에이치구십. 예.
시간이 너무,
네, 눈이 멀었다. 눈이 멀었다. 이번에 나온 신곡, 신곡은 물이 멀었다. 두 이물이 없잖아.
여러분, 음.
스타. 그리고 신곡.
아, 아, 이거, 이걸 좀 저희들이
그리고 더보기 리믹스.
그냥 알고 있, 아니, 알고 있어.
봄같은 그녀가 숫대 피아노 버전 나왔으니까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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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스팀, 많은 스팀이 해줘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하겠습니다. 안 보이네.
네, 감사, 네, 감사드리고요. 예. 음. 어, 이만 여기서 방송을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이, 이, 이 정도 역할, 역할입니다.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예, 예, 투, 예, 구독했어요.
예. 예. 구독 많이 해주세요. 예. 구독 많이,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투몽, 오산, 예, 투몽, 바이바이.
감사드렸습니다. 바이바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 알겠어요.